민희진 대표는 과거 모 인터뷰에서 앞으로 데뷔할 민희진 걸그룹 멤버에 대한 소개 요청에 팀의 막내가 정말 세련되고 재능과 끼가 넘친다. 문득 내 어린 시절이 떠오른다고 대답했는데요. 그렇다면 뉴진스의 막내 혜린이는 과연 어떤 끼를 가지고 있길래 민희진 대표가 이렇게 극찬하는 걸까요? 혜인은 이천팔 년 사월 이십일일 인천시 미추홀구에서 태어나 현재는 서곶중학교에 재학 중인 중학생이에요. 나이로만 보면 팀에서 가장 어린 막내지만 언니들을 뛰어넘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연예계 경력만큼은 다니엘을 제외한다면 가장 일찍 시작한 편이에요. 이미 초등학생 때 키즈돌 유쏘걸에서 유정이랑 예명으로 활동한 이력이 있고 포켓돌 스튜디오에서 연습생 생활을 하며 포켓티비와 보니하니 게임 원정대에 출연한 이력도 있어요. 또 팀에서 가장 키가 큰 멤버로 공팔 년생인데도 키가 무려 백칠십 센티미터라고 해요. 팀의 최단신 멤버 하니와는 무려 구 센티미터가 차이 난다고 하네요. 혹시 키가 안 커서 고민인 분 계신가요? 막내 혜인이가 알려주는 꿀팁. 혜인이는 어릴 때부터 국밥을 자주 먹어서 키가 쑥쑥 자랐다고 해요. 국밥도 그냥 국밥이 아닌 토종한식 국밥이라고 하니까 꼭 메모하세요. 만약 국밥이 싫으신 분들은 축구를 추천드릴게요. 혜인이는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초등학교 때 인천공촌초 축구부에서 중앙수비수로 활동했다고 해요. 여기까지만 보면 구수하고 억세 보일 수 있지만 여느 여중생들처럼 아이돌을 사랑하는 평범한 여중생이에요. 특히 방탄소년단의 진을 엄청 좋아하는데 혜린이의 방은 진의 굿즈와 사진으로 도배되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혜린이는 뉴진스 멤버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합류했어요. 그래도 특유의 발랄함과 애교로 언니들과 금방 친해질 수 있었다네요. 끝!